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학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음, 잠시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공부할 때 보라색깔 선글라스 필수.
<laughs>
음, 어, 어, 어.
안경을 끼면 잘 풀어지나요?
아, 네.
한번 해보세요.
이 안경은요, 마법의 안경이에요.
자, 준비 시작.
일단 이거 읽어야 돼요. 도형을 관찰한 모양이 아래와 같도록 알맞은 화살표에 색칠해 보세요. 이게 뭔 뜻이야?
<laughs> 아니, 안경을 끼면 잘 풀어진다 했잖아요.
아니, 뭔 뜻인지 알아요. 잠깐만, 색칠을
마법의 안경이라면서요.
음, 아, 제가 아직 전원을 안 켰거든요.
음, 오케이, 전원 켜주세요.
<laughs> 아니, 이거 문제를 읽고 전원 켜야 돼요.
오케이.
도형을 관찰한, 관찰한 모양을 전원 켤게요. 어디 있어? 아, 여기가 아니고. 자, 해보도록 할게요. 음, 그러면요, 음, 여기에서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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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있는 거 진짜 짜란. 이쪽. 좀 닫을게요. <clears throat> 이거는 이거고요. 이거는 이거요.
아니, 정답을 정말 마법같이 풀었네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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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땡! 전부 다 땡!
왜요?
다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왜요?
안경은 벗으시고요. 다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왜요?
그럼 오늘은 안녕!
처음 봐. 손인사 안녕.
어, 황당하네.